대한민국 공인중개사 최초 방송국 RBCTV 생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헬렌 켈러가 그런 말을 했네요. 우리가 가진 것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오. 우리의 되어진 바로 인해 감사하는 것이다. 성경에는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감사는 감사의 조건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상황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입장일 것을 겸손하게 스스로를 낮춰야 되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제 옆에 지금 멋진 분이 나와 계신데요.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저희 방송 이래 이렇게 훌륭한 복장을 갖추고 오신 분은 지금 처음이었어요. 세무사님이신데요. 세무사님이시면서 우리 그 많은 또 프로필이 있는데 간단하게 세 가지만 소개를 해 올리겠습니다. 우선 우리 세무사님 인사부터 할까요?
예.
<laughs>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예, 반갑습니다.
네.
정경윤 세무사입니다.
네. 우리 세무사님, 국세청에서 또 근무하시고, 네네.
네.
지금 세무사 사업 하시면서, 네네.
예.
행정자치부 마을 세무사로 활동하고 계시고요.
예.
네. 법률서비스 기업 로시컴 주식회사 세무 상담위원으로 계시고요.
상담위원으로, 예, 재직하고 있습니다.
네. 그 밖에 많은 그 활동들을 하고 계셨는데, 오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저희 방송국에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어떠세요? 기분은 또 소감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예, 먼저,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RBCTV 한국공인중개사 방송국 석병진 대표이사님과 방송국 관계자 여러분에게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이런 방송을 통해서 아마 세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다는 게 들어서는 큰 영광이고 기쁨입니다.
아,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더욱, 네, 멋져 보이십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 여담입니다만, 네, 복장이 이렇게 멋진, 특별한 복장인 것 같은데, 복장 소개 좀 해주실까요?
저는 지금 아마추어 합창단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마침 지난주 일주일 전에 그 합창단 정기 공연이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합창단 정기 공연 옷을 한번 입고 와봤습니다.
네. 네. 그러면 잠깐, 그러면은 우리 방송하기 전에 그 부분적으로 한 소절만 불러주실 수 있어요? 하셨던가?
별 잘 못하는데 몰라 한번 해볼게요.
네. 네네.
가곡 중에서 그 추심이라고 가을이 오는 소리라고 지금 예, 한 소절만 하겠습니다.
네. 겨울이지만. <laughs> 네.
이제 저는 베이스 파트니까 예.
아, 네.
가을이 오는 소리. 그만하겠습니다.
오, <laughs> 오, 벌써 2017년도 가을이 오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laughs> 쑥스럽습니다.
아, 네. 오늘 귀한 말씀, 또 세무 관련해서 특히 오늘은 양도소득세 관련해서 좀 말씀을 해주실 거라고, 네, 계획하고 있는데 기대가 됩니다.
예.
아, 네, 준비 들어갈까요, 그러면?
예.
네네. 시간이 많이 지나기 때문에 우선 자료를 통해서 보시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편안하게 내용을 이해하실 수 있도록 자료를 통해서 보여드리니까 보시면서 들으시면 굉장히 유익하리라 봅니다. 네, 자료 좀 넘겨주시죠.
예, 먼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네, 해주시죠. 네.
사람들이 보면은 지금 참 양도소득세가 일반인들이 많이 아는 걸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이게 워낙 복잡하고 또 여러 가지 어떤 사람들이 좀 혼동이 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화면에서 정확히 한번 정의를 내리고 한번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네, 네.
지금 이제 물론 세법에 보면은 부동산이라든가 주식 같은 게 있지만 여기서는 토지와 건물에 대한 부동산에 국한돼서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근데 토지라든가 건물 같은 부동산이 이전되는 걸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유상 이전과 무상 이전이 있는데, 유상 이전을 하는 것은 그야말로 어떤 대가를 받고 이전하는 거, 대부분이 돈을 받고 이전하기 때문에 매매가 한 99% 될 겁니다.
그렇죠.
이제 혹시 예외적으로 교환이라 이런 게 있겠지만 이제 지금 유상 대가를 했기 때문에 저건 이제 유상 이전이라 그러고, 무상 이전은 흔히 하는 말로 이제 대가 없이 받는 건데 대부분이 저게 아마 상속과 증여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상속은 먼저 죽음이 전제되어야 되는 거고, 증여는 이제 상속과 증여의 공통점은 무상 이전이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생전에 이전할 것이냐 죽음과 동시에 이전할 것이냐 그런 차이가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왜 이런 분류를 해야 되냐면은 과연 해당 세목이 뭐냐를부터가 이제 세팅이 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유상 이전 같은 경우에는 사업소득세나 양도소득세가 해당이 되고, 또 무상 이전 같은 경우에는 증여세, 상속세가 해당이 되는데, 사업소득세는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 주로 양도소득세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지금 흔히들 보면은 부담부증여라 그래가지고 일부는 무상 이전이고 일부는 유상 이전인 경우 두 개 혼재된 걸 부담부증여라 그러는데, 일단 여기서 중요한 것은 유상 이전인 경우는 양도소득에 해당이 되고 무상 이전인 경우에는 상속과 증여세가 해당이 된다는 것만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네네. 그러면 그 신고하고 이제 뭐 납부 기한이나 이제 구체적인 것들을 먼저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예.
네.
사람들 보면은 많이 알고 있는데도 또 이게 좀 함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흔히 하는 말로 양도세 두 달, 두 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럼 과연 언제부터 두 달이냐 이거죠. 언제부터. 그래서 지금 세법에 보면은 양도일이 속하는 달에 말일부터 두 달 이렇게 정의가 돼 있는데, 저는 이렇게 그냥 말하기 쉽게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잔금 받은 달 빼고 두 달 이렇게 하면 정확한 표현입니다. 오늘이 예를 들어서 12월 지금 7일인데 법적으로 12월 1일 날 잔금 받은 사람이나 12월 31일 날 잔금 받은 사람이나 양도소득 신고 기한은 2월 말로 동일합니다. 그렇게 언제부터 2개월이 약하는 이걸 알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상속세와 증여세 같은 경우에도, 증여세 같은 경우에는 증여 등기하는 달을 빼고 3개월이고, 또 그 다음에 상속세 같은 경우에는 상속 개시일에 속하는 달 빼고 6개월인데, 여기서 말하는 상속 개시일은 피상속인의 사망 일자지 저것이 상속 등기한 날짜가 아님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러면은 그 어떤 행위가 있던 어떤 사건이 있던 날, 그 달을 빼고 나서 두 달이냐, 세 달이냐, 6개월이냐.
예. 빼고. 예. 예.
네, 그렇게 하면 아주 기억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양도소득세를 계산할 때 상당히 이거는 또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그래도 쉽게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예, 뭐, 개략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이제 보통 보면 이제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시세 차익 그런 표현을 많이 쓰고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3억에 산 아파트가 5억에 팔았다 그러면은 그냥 한 2억이 남은 건데, 여기서 말하자면 이제 양도가액은 5억이 되는 거고 취득가액은 3억이 되는 거고, 그것에서 뺀 것이 양도 차익인데, 이 양도 차익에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빼주고 그 뺀 금액이 소득금액이고, 소득금액에서 기본공제를 빼면 이걸 과세표준이고, 또 이 과세표준에서 세율을 곱하면 산출세액인데, 지금 여기서 지금 뭐 일반인들도 가장 좀 헷갈려 하시고 좀 혼돈이 많고, 또 과세관청인 국세청에서도 가장 좀 의심의 눈치를 보는 것이 취득가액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건 이제 차후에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그러면 과세표준, 네, 산출세액, 납부세액 이렇게 구체적인 것 한번 넘어가 보죠.
예. 예. 예, 일단 보면 이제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보면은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3억에 사서 뭐 예를 들어서 뭐 5억에 팔았다 그러면 양도 차익이 2억이고, 거기서 이제 뭐 장기보유 공제를 공제하고 이래서 이제 과세 표준이고, 거기서 이제 세율 곱하면 산출세액이 되고, 그 산출세액에서 이제 그거는 저기서 하는 산출세액은 양도소득세가 돼서 국가에 귀속이 되는 거고, 그 양도소득세의 기계적인 10%가 지방소득세라 그래가지고 지방자치단체에 귀속이 되는 그런 식으로 이제 그 뭐 양도소득세와 지방소득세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설명을 들어서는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 네, 막상 하다 보면 <laughs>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럼 좀 더 이제 세부적으로 뭐 너무 깊이 있는 얘기보다는 일반적으로 알아야 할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제 보면은 지금 이제 우리가 보면 이제 뭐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을 뺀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보면은 뭐 사실 그 내용은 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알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이제 그 지금 아시다시피 2006년도부터 실거래가가 신고가 이제 시행이 되고 있고, 대부분 보면 그 이전에 취득했는 부동산에 대해서는 저도 놀랐는데 상담하다 보면은 실제 취득한 계약서가 없는 경우가 더 많은 걸 제가 보고 놀랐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뭐 좀 이따 더 설명드리겠지만 아마 이거는 누구의 잘못이라기보다도 과거에는 실거래가 관행이 되어 있지 않다가 현재 실거래가를 과세하기 때문에 이 양도소득세라 하는 것은 과거 취득가액과 현재 양도가액의 어떤 대응이 돼야 되는데 대응이 되지 않는 그런 어떤 일이 있기 때문에 이제 좀 부분이 발생된 것 같고요.
음,
그건 좀 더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음. 어. 그러면 부동산 공시제도의 변천 과정을 한번, 네, 네, 네네,
네, 일단 변천 과정을 설명드리기 전에 이 도표가 지금 그 내용인데, 지금 보시다 보면은 이제 2005년도 1월 1일부터는 이제 2006년도 1월 1일부터는 실거래가가 시행이 됐고, 2006년도 6월 1일부터는 등기부 등본에 거래가액 기재가 됩니다.
네네, 네네,
이때 이후에 만약에 취득했는 부동산 같으면은 아마 굳이 뭐 세무사나 전문가를 통하지 않더라도 일반인들이 얼마든지 세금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때는 나와 있는 금액을 입력을 하면 되니까요.
네네,
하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2006년도, 2005년도 12월 31일까지는 그 실거래가 제도가 아니었기 때문에 또 그때 당시에는 양도소득세는 기준시가 과세고 지방세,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시가표준액 과세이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제가 뭐 그때 아마 세무서에 근무할 때였지만은 세무서에서도 크게 그 사람이 10억을 받았든 20억을 받았든 관심이 없습니다.
네네,
그냥 기준시가로만 세금을 내면 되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이러다가 느닷없이 이게 지금 예를 들어서 내가 뭐 2001년도 취득했는 계약서인데 저도 그런 경험을 많이 경험하고 있는데 분명히 전화할 때는 자기가 5억 주고 산, 3억 주고 산 아파트를 5억에 팔았다 그래서 저랑 세무 상담을 하고 나중에 잔금 받고 저희 사무실에 왔을 때 3억짜리 계약서 있냐고 물어보면 있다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그거 분석을 해보면 저 도표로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실제 계약서가 사실 필요가 없었던 시절입니다. 왜 그게 없더라도 뭐 세무신고하는 이런 부분에서 전혀 어떤 그 불편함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 한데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양도소득세가 좀 복잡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음,
예, 그럼 다음에서 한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음, 개정이 자꾸 변하기 때문에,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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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그 여담입니다만 우리 또 세무사님 고향이 어디신가요?
예. 저는 이제 경북 의성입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그 말씀 속에 의성 향이 팍팍 묻어나서.
예.
<laughs>
마늘 향이 좀 <laughs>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잠깐 여쭤봤습니다.
예, 예,
그 취득가액에 대해서 좀 말씀 좀 주시죠.
예, 예, 예.
네.
그래 지금 보면은 그 취득가액 같으면은 지금 보면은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제 이제 계약서상에 거래 금액이 있으면 이거는 뭐 그 금액 적용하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2006년도 6월 1일 이후분부터는 설령 내가 계약서를 갖고 있지 않더라도 등기부 등본을 발급을 받으면 있으니까 그 문제가 없는.
네.
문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취득상의 실제 계약서가 없는 경우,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도적인 문제 때문인지 여러 가지 사정으로 내가 분명히 3억 주고 샀는데 있는 줄 알고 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 이거예요. 그럼 예, 그때는 등기부 등본이 기재하던 시절이 아니었으니까 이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부분이 있곤 한데, 한 가지 여기서 제가 또 첨언을 드린다면 어떤 분들은 이런 제 얘기를 듣고 또 뭐 옛날 매수자를 뭐 수소문해서 찾아가가지고 사례금을 주고 뭐 어떤 그 소급해서 계약서를 가져오는 경우에는 절대 저는 그런 거 하지 말라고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등기는 안 돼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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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이 또 있겠죠.
예, 왜냐면 그렇게 해버리면은 과세관청에서는 거의 인정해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네. 네.
왜냐, 종이 한 장은 신빙성이 없다 이거죠. 물론 그 사람이 어떤 선견지명이 있어서 과거에 계약금, 중도금, 잔금 세 번이 나눠서 줄 때 중도금 정도로 어떤 그 은행에 대한 금융기관을 통해서 줬다한 그런 증빙이 있고 추후에 확인서가 있다면 모를까, 종이 한 장 갖고는 인정해주는 경우는 없으니까 이럴 때는 늘상 말씀드리지만은 아까 같이 과거에 취득을 해갖고 취득계약서가 없다면은 마음 편하게 환산가액으로 간다고 생각하는 게 아마 가장 좋을 겁니다.
네. 환산.
법에도 그렇게 되어 있고 과세관청에서도 환산가액을 신고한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이의를 제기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환산가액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예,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환산가액이라 하는 것은 이제 뭐 보시다시피 지금 양도가액을 가지고 분자 분모로서 이제 그 계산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내가 2001년도에 토지를 샀는데 2001년도만 하더라도 등기부 등본에 기재되던 시절도 아니고 내가 어렴풋이 얼마 주고 샀는 기억은 나지만 계약서가 없고, 그걸 2016년도에 판다 그러면은 이게 흔히 하는 말로 취득가액이 불분명한 경우입니다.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이걸 내가 10억에 팔았다고 가정하면은 10억 곱하기 분모는 2016년도 기준시가, 분자는 2001년도 기준시가.
음, 음,
이게 물론 이 금액이 맞을 수도 있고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법에서 규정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렇게 해서 한 것이 이제 정당하고, 경우에 따라서 어떤 분들이 또 기준시가가 뭐 변동이 있어서 실지거래 가액은 3억인데 기준시가로 계산하면은 4억이 나오는 수가 왕왕 있습니다.
음,
이거는 뭐 기준시가는 사람 자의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부가 고시한 가격이기 때문에 어쩌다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